지금 상황 간단하게 완벽하게 완작했습니다. 놀긍이 어떻게 붙느냐에 따라 최대 스탯 180까지 볼 수 있을 겁니다, 님들. 드디어 시작인가? 현재 빵작 리턴 스크롤을 무조건 발라야 해요. 왜냐면은 innocent 아크이노를 할 수가 없습니다. 놀장을 쳤으면은 그 아크이노가 불가능해서 첫 작부터 리턴작을 해야 돼요. 어디 보자. 메소샵. 오, 이제 들어와죠. 자, 일단 카르마 놀긍혼부터 싹 다 사줍시다. 오케이, 하면 되죠? 이거 파괴 확률 없지? 파괴 확률 없습니다. 출발해볼게요, 님들. 첫 작 시작. 아, 실패. 갈게요, 님들. 시작해볼까요? 성공. 자, 공격력 2에 luck 3 떴고요. 6등거는 지금 봤을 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발 두 장만 끝내자. 이 계정에서 두 장만. 많이 안 바래. 카르마 놀긍 성공. 3, 2, 1. 공격력 1에 luck 6. 와, 카르마 놀긍 성공. 3, 2, 1. 아니야. 아직 화내지 말자. 아직 화낼 때는 아니야. 스트레스 받기 전에. 와, 마력 6. 마력 6 int 6 실화냐? 진짜. 저 말도 안 돼. 개 스트레스 받아. 성공. 아니, 마력 6에 int 4. 아, 그만해. 이거 진짜 개주작이야. 마력 6에 int 4 뭐냐고 이거. 5번인가 6번째야.
해조 법사했으면 지금 완작이겠네. 키키키키키키으 돈.
님들 저 법사였으면 지금 완작했어요. 지금 말이 되냐 이거? 리턴 스크롤 두 번째 계정 시작합니다. 50장 님들아 출발할게요. 성공. 아, 마력이 깃든 돔이에요 이거.
하나, 둘, 셋!
아니, 그만 실패. 뭐해. 60%라며 이 쓰레기 같은 게임아. 아니, 이건 100%로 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거지 같은 운영진들아. 성공.
사쿠라야?
공격력 3에 luck 3 까비. 아이고. 턴 놀긍 성공. 욕하니까 슬슬 붙죠. 04에 luck 6. 아, 04에 luck 6. 아, 진짜 개 눈물 난다 이거. 부정 flag 넣을게요. 내가 뭔 한작이냐. 한작 같은 소리 하네. 절대 못해요. 한 작도 못합니다 님들 이거. 진짜 한 작도 못해요 내가 봤을 땐. 아니, 아, 개짜증나네 진짜. 야, 근데 생각보다 06이 붙긴 붙는다. 이게 100장, 지금 100장이라 치면은 100장당 10번 붙었는데요? 아니지? 10번 안 붙었지? 5번은 붙었거든요 06이. 근데 마력은 10번 붙었어요. 자, 다음 계정. 저 미국 사는데 절대 불가능해요. 절대 지성, 절대 지성. 이거 인터폴 수배해야 돼요. 만약 도망치셨을지. 출발할게요 님들. 놀긍혼 go go. 공격력 빵에 luck 빵. Dex 6, int 3. 오케이, 좋습니다. 성공. Dex 6에 06. 으아, luck 2. 아, 꼭 왜 2를 넘지 못하는 거야.
김민희님 후원 3900 넘버 감사해요.
아,
빵 수고.
성공. Int 6에 마력 6. 아니 이쯤 되면 주작 아니야? Int 6에 마력 6이 지금 3번 떴는데 이게 말이 돼? Int 6에, 아니 Int 2에 마력 6 실화냐? Dex 6? 아니 뭐야?
목이 뭐야?
아 이제 정신적으로 힘들다. 한 계정만 더 해볼까 이제? 출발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계정 총 200장 부정 flag 세웠어요. 나 Int 6에 마력 6 아니면 안 써. 성공. 나 Int 6에 마력 6 아니면 안 써.
Int 6.
와 진짜 Int 6 나왔네. 야! 다 필요 없어. 나 대적자다. 나 운명하고 맞서 싸운다. 06에 luck 6 미만 안 쓴다. 한번 누가 이기나 맞짱 한번 떠보자 원기형.
전부 원기형한테 걸게요.
실제 맞짱은 내가 개발려도 메이플 맞짱은 내가 돈찍누로 이겨줄게. 리턴 01의 럭방. 아 이거 망했어. 이거 난 망했어. 난 못 이겨 원기형. 당신이 이겼어요. 당신이 이겼다고 남자답게 인정했잖아. 왜 안 붙여줘? 실패 한 번만 더 해봐. 키보드 때려 부순다. 휴, 참았다. 아 06의 luck이 진짜 나 갖고 노는 거지 이거. 다른 때는 luck 3 이상 개잘 나오고 06만 붙으면 이상하게 luck이 안 붙. Nice. 아 Int 6 계열받네. Nice. 06에 luck 3에 Dex 6에 힘빵에 Int 6 이런 개같은 거 일작 성공. 자 님들 드디어 일작입니다. 06에 luck 3 하나 붙였습니다. 출발해볼게요. 갑시다. 놀긍혼. 이제 환기돼서 새로운 느낌이야. 93. 오. 아 93인데 luck이 2 붙었어요. 아 너무 토할 것 같아. 살려줘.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성공. 어? 아 또 2야 또! 200장 쓰고 한작했습니다. 심지어 그것도 정옵으로 고작 luck 3 떴어요. 고작 luck 3. 정옵 고작. 뭐야. 아 이거 치워. 이 코디 때문에 그랬던 거네. 코디 바꿔놓으세요. 아씨. 자 님들 반갑구요. 오늘 이 개같은 도미네이터 펜던트 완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이것 때문에 골머리 아프네. 오늘 5작 완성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5작 남은 5작. 어제 200만원 쓰고 1작 했어요. 이게 게임입니다. 개 역겹죠? 감사합니다. 리턴 스크롤 100장. 자 100장 삽니다. 출발하자. 리턴 스크롤. 놀긍혼 실패. 아 너무 좋아요. 놀긍혼. 아 실패. 오늘도 산뜻하게 출발하죠. 리턴. 놀긍혼. 아 3장 연속 실패. 당연히 스타트는 이래야죠. 네 번째. 좋습니다. 성공. 3, 2, 1. 공격력 3에 luck 1. 오늘도 스타트가 아주 개같습니다. 좋아요. 자 성공. 아 06에 luck 1. 안타깝습니다. Luck 1 맞죠? 아 06에 luck 1. 일단 06 첫 봤다 봤어요. 놀긍.
06에 luck 3 nice! 06에 luck 3에 힘 1에 dex 2에 int 2. Nice. 한 작 성공했어. 아, 근데 이제 3도 만족이 안 되네 좀 솔직히 말해서. 자, 일단 2작 완료했습니다. 오늘 1작 성공. 오늘 거의 50만원 만에 1작 성공.
어플리 후원
이 계정에서 끝날 것 같은데 느낌이. 어우, 느낌 괜찮아요. 오늘 긍정적인 느낌이 막 불고 있어요. 리턴. 공격력 1에 luck 3, 2에 luck 2. 마력 6에 int 1, 마력 6에 int 6. 아니 마력 6에 int 6 그만하라고 제발. 왜 그래 진짜 나한테. 싸우지 마시고. 실버 버튼 돌리면 공유의 luck 6 뜬다. 아까 돌렸는데. 놀금. 아쌍. 아니 100장 중에 60장은 실패한 것 같아요. 장난이 아니고. 자, 여기서 100장 중에 한 작 성공했습니다 님들. 100장 중에 한 작. 오늘 작 다 할 수 있을까? 아, 작 다 했으면 좋겠는데. 나 될 것 같은데 느낌이. 2일차 두 번째 계정 출발했습니다. 놀긍 실패. 아, 그렇지. 계속 실패해줘야지. 출발해봅니다 님들. 갑시다. 자, 출발해볼게요 님들. 성공. 공격력 1에 luck빵. 리턴 놀긍 0. Nice. 06에 luck 3. 드디어 부스탯들보다 높아졌습니다. 06에 luck 3. 아, luck 3 아쉬운데 왜 luck 3밖에 안 붙냐 자꾸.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자, 도미네이터 펜던트 벌써 파편 완작급 공격력까지 왔습니다 님들아. 놀긍혼 실패. 실패 그만하라고. 아니 이게 님들 60%가 맞다고 생각하세요 진심으로?
해줄 바에 나 당당 400에 팔고.
아, 그만 좀 실패해 진짜. 한 5장당 한 장밖에 안 발려
후원 2500 넘보 감사해용 빵 수구바이 키키.
진짜 개. 리턴 성공. 공격력 6에 nice! Nice! 06에 luck 4. 06에 luck 4 맞지? 올라갔어요. 06에 luck 4. 근데 int는 도대체 왜 이리 잘 붙는 거야? 그만 좀 붙어 int야. Nice. 그래, 이게 정상이지. 어제 200만원 쓰고 빵작 한 작은 말이 안 되지 좀. 자, 이제 완작하면 공격력 117에 luck은 최소 161 이상입니다. 아, 162 이상이에요. 이제 162 이상. 그 안 터고 3장 바르면은 177 되는 거 아니야 luck. 와, 잠깐만. 06에 luck 6 해볼까? 마지막 두 작 님들? 진짜 해봐? 06에 luck 3 말고 그냥 06에 luck 4 이상만 해볼까 이제? 아, 진짜 06에 luck 6 두 번 조져봐. 출발합니다. 세 번째인가 네 번째 계정이죠 오늘의. 놀긍 실패. 또 평균액이 오지게 하죠. 실패만 하죠 또. 뭐 이러니까 반대로 06에 luck 3. 아!
아, 06에 luck 3. 아, 근데 힘이 너무 안 붙는다. 한 번만 넘겨볼까 그냥? 한 번만 넘겨볼게요 님들. 용서해주세요. 아, 진짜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여러분들 175는 넘는 도미 만들어야 되잖아요. 가오 떨어지게 171 도미, 스탯 172 도미 이런 거 보고 싶으세요? 175 보고 싶지 않아요? 아, 몰라.
수구바이트.
민심 터트린다. 님들 한 번만 봐주세요.
알겠으니까 그냥 돌려.
한 번만. 지금 사실은 이거 되돌리길 바라면서 이거 나 욕할 건덕지 하나 만들려고 이거 돌리면은 구독 취소한다 이러는 애들 분명히 지금 나 욕하려고 이러는 거야.
수구바이트. 이게 1억인데 이걸 넘기네.
욕하려고. 걱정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하지만 다음번엔 꼭 쓸게요. 전섭 최강 도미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돌려. 자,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신해조 되돌리겠습니까? 아니요, 안 돌립니다. 자, 후회는 없어요. 저 높게 하고 싶거든요. 어차피 2장 남았는데 뭐가 두렵냐 님들. 럭삼이 이제는 럭삼만 붙으니까 괜히 기분이 나빠서 못 참겠어. 아, 06, 아, luck 6 떴어요. 아, luck 6에 공격력 1에 luck 2, 03에, 아, 04에 luck빵. 해줘 빚값 다 뒤지는 거 아니냐. 그래도 내 원 없이 했으니까 미련은 없어. 공격력 1에 luck빵, 공격력 빵에, 아, 공격력 1에 luck 3, 공격력 빵에 luck 1. 자, 이제 오니 티셔츠 입었으니까 오니 모드로 갑니다, 님들. 자, 카르마 놀긍. 와, 개짠다. 개징그럽다, 개징그러워. 어? 06에 luck 3. 아, 왜 꼭 luck 3이어야 했냐. 아, 이거 봐. 부스탯도 하나도 안 붙었어, 거의. 아, 님들 이거 안 쓰면 안 돼요? 한 번만 더? 딱 한 번만 더 안 쓰면 안 돼요? 아, 쓰겠다고는 했는데 내가. 아니, 어떻게 힘이 저거밖에 안 붙고 INT가 많이 붙었잖아. INT 2 붙었. 아, 쓰기 싫어. 진짜 쓰기 싫어. 아, 진짜 175는 써야 되지 않아요, 님들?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한 번만 더. 진짜 한 번만 더. 다음에 06에 luck 3 또 뜨면은 진짜 그걸 안 쓰면 내가 계정을 뿌릴게. 진짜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허락하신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엔 계정 뿌릴게.
김민구님 후원 2000 넘어 감사해요.
오케이, 오케이.
빵 수구.
놀긍. 이제 여기는 단물 다 빠진 것 같아요. 여기다.
형 놀궁오니 50장인데 왜 100장을 사?
1,000원 감사합니다. 여기서 50장 더 매소로 살 건데 나이스! 06의 luck 6! 이걸 위해서 내가 여태까지 돌렸던 거야, 이 자식들아! 06의 luck 6! 이거지. 내가 이거 보려고 어? 얼마를 쓴 거야. 그래 안 그래? 06의 luck 6 맞지? 안 넘으면 너무 못생겨져서 템이. 06의 luck 3에 힘이, 아, 까비. 힘이 안 붙었어요. 06의 luck 3인데 님들 이거 한번 밀게요. 힘이 안 붙었으니까 못생겼어요. 수고하세요. 도미보다 좋은 먹거리 나오면 갈아타실 건가요? 그래야죠. <laughs> 이건 그냥 일회용일 뿐입니다. 시작합니다, 님들. 마지막 최후의 작. 아, 힘들어. 아, 어지러워. 01의 luck빵.
오케이. 04, 06에 luck 4. 근데 힘이 1. 힘이 150을 못 넘었어. 이건 나도 고민된다. 03, 아니, luck 3은 고민도 안 하는데 luck 4는 쉽지 않거든 진짜. 그러면 이제 이걸 쓰면은 만약에 안 타고 3장 하죠? 그러면 luck 175 됩니다. 아, 힘이 왜 이렇게 불편하지? 나는 일단 luck stat 사실 175, 177은 관심이 없는데 힘이 좀 많이 불편하네. 아, luck 4도 왜 이렇게 낮아 보이지? 한번 06 luck 6 뽕 맞으니까 참지를 못하겠네 아주. 에휴 에휴 에휴. 추옵 붙이면 괜찮겠지. 추옵에서 힘 붙이면 되겠지 님들. 175 도미네요 결국 확정적으로. 나쁘지 않아. 자, 일단 이거는 이제 놀 15성 달시 님들 luck stat 175, int 100, 164, dex 162, 힘 156 이렇게 되고요. 거기서 이제 추옵을 달면은 레전드가 레게노가 되겠죠 님들. 평균적으로 luck 4씩 붙였습니다. luck 4에 06 리턴 완작 성공했습니다 님들. 레전드죠. 자, 도미네이터 펜던트 여러분들 완성을 했습니다. 드디어. 현재 stat 166 레전드 찍었고요. 파편작보다 5 높게 붙였습니다. 이제 놀 15성을 만들 거예요. 여기에 안터고를 바를 겁니다. 공격력은 그대로지만 all stat이 이제 9씩 올라요. 그래가지고 최종작 luck 175 됩니다 님들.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하나 할까요? 잠시만요. 이제 추옵 달아도 됩니다 님들아. stat 166, 공격력 117 도미 들어갑니다 님들. 그냥 갈게요. 발랐어. 자, 이제 가위 횟수 10회 생긴 거 보이시죠 님들? luck 16 올랐고요. 자, luck 16 올랐고요. 이제 수고바이 영원한 박제템이 됐습니다. 자, 이제 42,000밖에, 심지어 luck이 붙지도 않았는데 방금 50만 떨어지는 거에서 42,000밖에 안 떨어집니다 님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배님. 해조편님이 자석펫 팔아서 매소 드릴지 물어봐 달래요. 아니에요. 그거는 해조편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저한텐 너무 어려워요. 감사합니다. 솔드님 감사합니다. 잼 살게요. 오케이. 해조편. 해조편의 검은 지갑. 오, 70억에. 알겠습니다. 와, 해조편 지갑 70억. 근데요. 네. 꼬맹 아잉 인정? 꼬맹에서 아잉으로 바꾸시겠단 말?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개인정. 다른 얘기는 듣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얼 키키 꼬맹 아잉. 성사 나이스. 역시, 역시는 역시지. 감사합니다. 이거에 뜨면, 진짜 뜨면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2 빵 48 아나. 아니 마지막이 왜 이래. 아, 감사합니다. 태권소년 윤호님. 무기와라 다 가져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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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모으기 운동 중이. 이거 하고 방종이야. Nice nice nice. 임시 옵션 21코. 보이십니까? 오른쪽에 우측 도미와 30만 차이가 납니다. 일단 이거 잠시 동안 오랫동안 좀 낄게요. 아, 오랫동안 아니고 심심해서 또 돌릴 것 같지만 드디어 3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6개. 36% 6개 실화냐 님들아? 진짜 이거 실합니다. 36% 둘둘. 너무 레전드. 오늘 방송 모든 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36% 둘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여러분들.